네, 안녕하세요. 저 더팩트 김샛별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저는 먼저 김시아 배우에게 질문 드릴게요. 그 동생에게서 가져온 부분이 있다고 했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캐치해서 재영이에게 녹여내려고 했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또 이솜 배우에게도 같은 소속이지만 전도연 배우를 견제하는 인물인데 두 배우가 어떻게 표현을 하려고 했는지, 호흡을 맞췄는지 케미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또 마지막으로 구교환 배우에게는 정말 간단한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. 일단 오늘 굉장히 멋있으신데 혹시 드레스 코드를 따로 전달을 받으셨는지 이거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기자님 고맙습니다. 제가 사실 여쭤보려다가 안 여쭤봤는데 혹시 최우식 씨랑 친하신가요? 예, 농담이고요. <laughs> 메일을 못 받으셨는지 구교환 씨부터 좀 여쭙겠습니다. 오늘 드레스코드 질문을 기자님께서 주셨기 때문에.
드레스 코드가 있었나요?
아니요.
그 블랙이었다면 좀, 아, 그렇군요.
아무래도 이제 킬러, 예, 이제 ENT, 우리 예, 그러다 보니까
네. 그냥 기분 좋게 입고 나오고 싶었습니다. 예, 좋은 날이니까.
근데 잘 어울립니다. 오늘 포인트를 제대로 주셔서 오늘 딱 보고 모든 분들의 의상을 봤을 때 느낌은 어떠셨어요?
예. 아차.
<laughs> 넷플릭스에서 함께하는 야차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
<laughs>
자, 그리고 또 질문, 우리 이솜 씨와 전도연 씨가 굉장히 견제를 하는 그런 역할인데 솜 씨 어떠셨나요? 현장에서 호흡이라든지 따로 이야기한 부분, 전도연 배우와
민희가 저는 길복순을 좋아하는 모습과 또 견제하는 모습이 공존했다고 느껴졌어요. 제가 워낙 선배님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그래서 저는 감독님께 가장 많이 의지를 했었고,
상의하고, 예,
상의하고 또 앞에 선배님이 잘 너무 이끌어 주셔서 네, 그렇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
베테랑들 사이에서 그냥 믿고 따랐다라는 그런 대답인 것 같아요.
네, 믿고 따라갔습니다.
예, 그리고 사실 역할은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전도연 씨를 워낙 좋아하시기 때문에, 그렇죠?
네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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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서요.
예.
<laughs>
지금 고백하시는 건가요? 예. 시아 씨, 사실 저도 아까 이거 여쭐래다가 또 동생이 지금 예민한 시기일 수도 있어서 안 물어봤는데 어떤 부분을 정확히 착안을 한 겁니까?
좀 말투가 살짝 틱틱거린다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약간 그런 말투가 좀 있어가지고 <laughs> 네, 그런 말투를 <laughs> 좀 가져오려고 했었고, 또 이제 막 엄마 아빠한테 말할 때랑 동생이 막 자기 친구들이랑 카톡하면서 하는 뭐 행동이라든가 표정이 굉장히 달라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재영이가 엄마랑 이야기할 때와 또 자기 친구와 이야기할 때와 이런 걸 좀 그런 것들을 <laughs> 가져오려고 했습니다.
정말 애들 톡할 때 절대 말 걸면 안 돼요. 네, 저기 정말 다른 모습을 보기 때문에 전도연 씨 너무 알고 지금 웃고 계시는데요.